붕어빵에 붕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셨어요? 잉어빵에 잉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셨어요? 대게 집게빵엔 대게가 들어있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녀 개그우먼 유미선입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 대게, 바로 그 대게의 고장이 영덕에 나와 있는데요. <laughs> 감독님, 오늘 영덕까지 왔는데 대게 안 주면 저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예요. <laughs>
아, 근데 어떡하죠? 오늘 대게가 아니라 빵인데.
예? 아, 뭐예요? 무슨 빵이에요? 저 여기까지 오는데 5시간 걸렸단 말이에요.
아, 너무 화내지 말고요. 먹어보면 진짜 다른 빵이니까 한번 가보시죠.
아, 그래요? 어딘데요?
아, 바로 뒤에 있어요.
뒤에? 아니, 가만있어. 어? 영덕 대게랑, 아, 뭐야? <laughs> 근데 대게집 맞네. 으, 장난꾸러기 진짜. 씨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<laughs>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영덕의 지역 특산물인 영덕대게를 활용한 맛있는 디저트를 판매하는 영덕대게랑 대표 심태성입니다.
잠깐만요. 디저트요?
네.
아니, 저는 대게를 먹는 줄 알고 되게 기대했거든요.
<laughs> 미선 씨, 그거보다 훨씬 더 맛있는 디저트가 있습니다.
아니, 훨씬 더 대게보다 맛있는 디저트가 뭐죠? 어딨어요?
바로 이겁니다.
이거요? 아, 그러면 대표님, 이게 그 대게 집게빵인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제가 한번 그러면 좀 들어서 좀 볼게요. 아니, 근데 <laughs> 아까부터 너무 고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.
네.
맛있는 냄새가. 지금 바로 먹어보고 싶은데. 아니, 그러면 대표님, 이게 혹시 집게발인가요?
네, 집게살이 그대로 들어갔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럼 대게 집게빵에 대해서 소개 좀 잠깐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.
이제 대게 집게살이 그대로 들어갔고, 또 기존의 빵들은 모양만 대게 모양인 빵들이 많았는데 이거는 맛있는 빵이랑 대게 집게살 그대로 들어가서 두 가지 맛을 다 느낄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대게 집게살이 진짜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네요.
네.
헉, 그러면 또 이제 이게 또 음식 앞에서 이렇게 계속 얘기를 나누기보다는 좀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맞습니다. 먹어보세요.
네, 대표님이 계속 먹어보라는 얘기를 안 해주셔가지고 너무 괴롭네요. <laughs> 대표님, 근데 이렇게 맛있는 건요, 혼자 먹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특별 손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이쪽으로 서주시고요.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안동대학교 홍보대사 김기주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대게 집게빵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 평소에?
처음 들어봤어요.
아, 처음 들어보셨어요?
네. 네.
아, 그러면 하나 이렇게 올려보시고 저희가 한번 또 직접 먹어봐야 되잖아요.
네.
이게 또 MZ 세대들을 공략해야 되거든요, 요새는. 그러면 바로 진짜 성공의 지름길입니다, 대표님. 지금도 물론 잘 되어 계시지만 한번 그러면 대게 집게 발로 악수 한번 하고 드시죠. <laughs> 악수! 네, 먹어볼게요. 와, 와, 이거 진짜 맛있구나. <laughs> 어머! 아니, 이게 제가 원래도 이 크로플 빵을 솔직히 좀 좋아하거든요. 빵 중에서도 크로플 빵만 찾는데 이 겉에는 이렇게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이고 그리고 속에는 또 이렇게 대게살이 굉장히 촉촉하게 들어가 있어요. 입 안이 너무 황홀해요. 너무 맛있어. 어떠세요?
단짠의 조화가 정말 완벽해요.
<laughs> 네.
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맛이고 친구들이랑 꼭 한번 다시 한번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아요.
네, 뭐 어디 로봇 아니시죠? <laughs> 네. <laughs> 진짜 느끼신 대로 얘기하는 거 맞으시죠?
네.
아니, 그러면 우리 친구가 이렇게 먹어보니까 또 이렇게 궁금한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.
한번 대표님한테 직접 한번 다이렉트로 물어봐 보세요.
혹시 사업하시면서 조금 힘드신 부분 있을까요?
아무래도 코로나 시기랑 이제 겹쳐서 가게를 영업을 시작을 했는데 이제 영덕 쪽으로 들어오는 관광객 인구가 많이 줄다 보니까 좀 영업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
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이제 아무래도 또 시기상으로 조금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 자영업자 대표님들이 모두 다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. 또 한 번요.
그러면 혹시 손님들은 반응이 어떤 편인가요?
일단 한 개 드셔보신 분들은 무조건 꼭 다시 사러 오십니다. 그만큼 저도 이제 빵에 자신감이 있고 손님들도 만족하십니다.
죄송해요, 대표님. 이게 <laughs> 말씀하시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이해해 주세요, 대표님.
아, 네. 끝까지 드셔야지 찐입니다.
아, 이거 너무 먹을수록 맛있다. 네, 그리고요, 또 마지막 전 좀 먹을게요. 네.
대게랑 빵은 쉽게 생각하기 힘든 것 같은데 어떻게 만들게 되셨는지 계기가 궁금해요.
원래 대게 유통을 하다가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디저트를 맛보면 모양만 아니면은 무슨 성분 조금만 들어간 그런 디저트가 많은데 특히 또 영덕은 대게가 유명한데 대게를 활용한 디저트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만들게 됐습니다.
이것도 제가 좀 개인적인 건데 이게 좀 먹으면서 느꼈는데 솔직히 빵이다 보니까 이렇게 대게살까지 먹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교양 있게 먹을 수 있네요. <laughs> 그렇죠?
맞습니다.
일석이조로.
네.
아니, 대표님, 그러면은 혹시 바라시는 점 같은 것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충분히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 아무래도 아직 많이 알려지지가 않아서 이제 지자체나 이제 관광 홍보 쪽에서 저희 가게를 좀 홍보하고 맛에는 자신이 있으니까 손님들이 오셔서 맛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좀 홍보 멘트라든가 한마디 좀 해주세요.
영덕에 와서 대게를 드시면은 대게만 드시지 마시고 맛있는 디저트 영덕 대게랑 대게 집게빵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
아유, 좋습니다. 그럼 우리 학생 오늘 어떠셨어요?
이 대게랑 빵의 신선한 만남으로 만난 디저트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고 친구들이랑 꼭 한번 다시 먹으러 와야 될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아유, 좋습니다. 네. 전국, 아니요. 전 세계에서 유일한 빵, 영덕 대게랑에서만 대게 집게빵을 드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분들 영덕으로 놀러 오세요.
오세요.
나 하나 더 먹어도 돼요?
아, 네, 드세요.
우와!